으짜! 예. 칠백삼십팔 번. 예, 요거. 예, 하나 해드릴게요. 간접적인 의무이행 확보수단. 오케이. 예, 간접적인 의무이행 확보수단. 이거 이제 학생들 많이 헷갈려 하시잖아요. 자, 요것도 항상 헷갈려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기준을 못 잡았기 때문에. 뭐 인생도 그런 것 같고 어떤 때는 좋았다가 어떤 때는 나빴다가 막 이러는 게 기준을 잘 못 잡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꾸 상대적인 기준. 요럴 때는 요렇게, 요럴 때는 요렇게, 요렇게 하면 맨날 흔들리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나만 제대로 된 기준을 딱 잡으시면 문제가 다 풀려요. 정말로 외울 필요도 없이, 외울 수도 없어요. 사실 이거 말고도 사례는 여러 개를 더 들 수 있거든요. 모든 사례를 다 두 문자로 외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자, 이건 뭐냐면 명령이 있습니다. 명령이. 오케이. 하명. 예. 하명의 효과로서 뭐가 생긴다? 상대방한테 의무. 오케이. 의무를 이행하면 되는데 이 의무를 이행 안 하니까 욕을 먹는 거죠. 벌을 받고. 예. 그쵸? 안 되면 강제로 집행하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의무를 지금 이행을 안 하니까 이 의무를 이행하기 위하여 의무 이행 확보 수단. 확보가 뭡니까? 확보? 확보란 말 알죠? 확보가 뭐예요? 알잖아요. 몰라요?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수단을 말합니다. 오케이. 아, 이 녀석이 의무를 꼭 실천하게 했으면 좋겠다. 오케이. 예, 정말로요. 진짜 제 마음 같아서는 아침에 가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깨워서 데리고 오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예. 자, 어쨌든 의무를 이행 확보할 수 있는. 근데 이 의무를 자, 이행을 하도록 합니다. 의무 이행을 하도록 하는데요. 자, 요렇게 딱 생각하시면 돼요. 기준, 기준 잡아드릴게요. 예, 아주 간단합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행된다. 백 퍼센트는 아니야. 백 퍼센트는 아니야. 아, 백 퍼센트 아니라 뭐라고 적을까요? 이행이 될 수도 있고, 예, 안 될 수도 있고. 오케이? 이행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어. 요건 백 퍼센트는 아니죠. 백 퍼센트 이행되는 거. 요게 뭐다? 직접적 수단입니다. 직접적 수단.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오케이.
간접적 수단. 정말로 이거 딱 하시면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의무를 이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수단을 써요. 그렇죠? 이 수단을 통해서 이행이 백 퍼센트 되면 이거는 직접적 수단입니다. 이 수단을 통해서 이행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면 간접적 수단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그래, 혼냈습니다. 저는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고 혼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이건 늦게 자니까 늦게 일어나는 게 아니야. 좀 일찍 자면 해결이 쉬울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혼낸다고 <laughs> 들으니까. 자, 근데 제가 혼냈다고 합시다. 혼냈어요. 혼내면 다음에 여러분 의무이행이 백 퍼센트 됩니까? 안 되죠. 이건 간접적 수단이죠. 내일 이행이 될 수도 있고 이행이 안 될 수도 있죠. 맞아요. 간접적 수단입니다. 자, 아까 무슨 어플을 해서 벌금을 낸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벌금 낸다고 해서 내일 백 퍼센트 이행되나요? 이행이 안 될 수도 있죠. 아, 나 벌금 내자. 그냥 더 잘래. 어때요? 벌금 낸다고 해서 이행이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 없습니다. 그렇죠? 뭐 진짜 잘못해서 감옥 들어갔어. 출소했어요. 그럼 다음에 나오면 절대로 죄를 안 짓습니까? 또 위반할 수 있죠. 우리가 그렇게 벌을 주고 어? 감옥에 보내고 아니면 뭐 하는 거는 어때요? 의무를 이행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이잖아요. 근데 다음에 백 퍼센트 이행하냐 이거예요. 또 위반할 수 있잖아요. 의무를 이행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거 다 간접적입니다. 자, 이런 기준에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경찰 벌. 방금 말했잖아요. 벌 준다고 해서 다음에 꼭 의무를 이행한다는 백 퍼센트 보장이 있습니까? 없죠. 이 간접이에요. 집행벌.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이행강제금이잖아요. 이행하라고 계속 돈을 부과. 이것도 벌금의 일종입니다. 그렇죠? 이것도 간접이에요. 즉시강제. 즉시강제는 어떻습니까? 대피하세요 하면서 뭐 바로 그냥 강제해버리죠. 이거는 뭡니까? 명령이 떨어짐과 동시에 의무도 생기고 의무가 생김과 동시에 바로 강제를 당하니까 어때요? 이행한 결과가 돼버리죠. 얘는 그냥 즉시 강제이기 때문에 즉시 그냥 명령과 의무와 이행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얘는 직접이에요. 대집행 어떻습니까?
대집행 철거해라 했죠. 원래는 내가 철거해야 되는데, 그렇죠? 이 불법 주차된 차량 이동해라 라고 의무가 생겼어요. 이동해야 돼. 근데 내가 직접 이동해야 되는데 내가 직접 안 하면 어때요? 다른 사람 시켜서 이동시킬 수도 있죠. 어쨌든 의무 뭡니까? 이동해야 될 의무가 이행이 돼요, 안 돼요? 아, 일단 본인이 했든 다른 사람이 했든 일단은 뭐예요? 이행이 됐잖아요. 건물 철거 명령, 철거해라. 그럼 철거해야 될 의무가 있죠? 근데 본인이 철거를 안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철거 요원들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철거를 해버렸어. 일단은 뭐예요? 결과가. 철거됐잖아요. 일단 차량이 견인돼가지고 이동됐잖아. 그럼 결과 의무가 이행됐냐고요. 무조건 이행된 거죠. 직접. 본인이 했냐 안 했냐 따질 필요 없습니다. 음. 여기가 대신한다고 해서 어? 간접 아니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 결과 의무가 이행이 됐냐 이거예요. 음. 이행됐잖아요. 그 결과적으로 옮겨졌잖아요. 강제징수 이것도 어떻습니까? 세금 내라. 원래 목적이 세금 받으려는 거잖아요. 그리고 세금을 내야 되는 게 의무잖아요. 근데 어쨌든 뭡니까? 강제로 했든 간에 어쨌든 결과가 세금 낸 거 됐어 안 됐어요? 됐죠. 압류돼가지고 물건 팔아서 세금 내게 됐잖아요. 자기 의지로 내건 강제로 내건 일단 내게 됐잖아요. 그렇죠? 음, 결과적으로 낸 거예요. 직접. 자, 공급 거부. 공급 거부가 뭡니까? 우리 단수 조치. 물 끊는다. 단전 조치. 전기 끊는다. 근데 왜 끊었습니까? 행정청에서 무슨 명령을 내렸나요? 항상 그러니까 제가 그렇잖아요. 뭔가 결과가 생기면 왜 그랬는지 원인을 찾아봐야 돼요. 자, 전기 요금 내라라는 명령을 했겠죠. 급부 의무, 아, 급부 명령. 물, 물세, 뭐죠? 수도요금. 수도요금 내라. 명령했죠. 그럼 수도요금을 내야 될 의무가 생겼죠. 전기요금을 내야 될 의무가 생겼죠. 응? 안 내니까 수단으로 뭐 했다? 전기를 끊어버렸어요. 물을 끊어버렸어요. 그러면 어때요? 물 끊고 전기요금 끊으면 전기요금 바로 냅니까? 수도요금 바로 냅니까? 지금 얘 의무가 뭐예요? 여러분은 물을 딱 끊었다 그러니까 어, 끊었어? 이거 직접이네. 여러분들은 자꾸 그 수단에 집중하는 거예요. 수단에. 아까도 어플에 뭐에 딴 거에 자꾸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거잖아 지금. 이걸 하게 하려고 이런 수단을 쓰는 거잖아요. 여기에 집중하면 안 된다고. 여기에 집중해야 된다고. 결론은 어때요? 물을 끊으면 요금 냅니까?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지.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헷갈리는 친구들이 여기서 헷갈리는 거예요. 이 수단이 물을 끊는다니까 왠지 직접적인 느낌이 드는 거야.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이걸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간접이에요, 간접.
물 끊었어? 에이, 그래, 나 끝까지 난 요금 안 낼 거야. 약수물 떠먹지 뭐. 수도, 어? 딴 거 먹지 뭐. 그렇게 하는 거죠. 명단 공개도 마찬가지죠. 세금 안 낸다고 어때요? 우리 미납자들, 체납자들 명단 까버리잖아요. 쪽팔리게. 또는 우리 저 학교 다닐 때, 요즘에는 그런지 모르겠는데 학교 다닐 때 성적을 다 공개해버려요. 벽보에 항상 붙여놨어요. 고등학교에서. 일 등부터 막 꼴등까지 다 붙여놨어. 그래서 야, 너 성적 몇, 몇 점 받았냐? 물어볼 필요 없어요. 그냥 다 등수를 다 알아, 서로가. 개쪽팔리죠. 예. 이거 하면 그거 왜 합니까? 여러분, 명단 공개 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성적 명단을 쫙 공개했다. 왜 하는 겁니까? 공부하게 하려고, 공부할 의무를 이행시키려고. 그럼 명단 까면 공부합니까? 에이, 스박 막 이러면서 어때요? 더 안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간접이에요. 관허사업 제한. 자, 말이 조금 어렵게 느끼는데 별거 아닙니다. 관이 뭐냐면 기관, 우리 행정기관에서 허가해주는 사업. 그러니까 어떤 내가 사업을 합니다. 영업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기관에다가 내가 허가를 받아야 되는 사업인 거예요. 오케이? 자, 영업 허가 받아야 되는 사업인데 영업 허가 받으려고 했더니 뭐다? 너 새끼 세금 안 냈네. 세금 미납된 사람들은 영업 허가 안 해줘. 오, 이 새끼, 어? 뭐, 뭐 안 했네. 뭐 어떤 의무를 이행 안 한 거예요. 그 의무를 이행 안 한 사람들은 허가 안 해줘. 그 빨리 의무 이행하고 와. 라고 하려고 제한을 걸어버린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은 의무를 백 퍼센트 이행하고 올까요? 에이씨, 영업을 정말 하고 싶다라면 이행을 하고 오겠지만, 에이, 영업하는 것보다 그 의무 이행하는 게 더 힘들어. 안 할래, 안 할래. 하고 어때요? 의무 이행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 제 강의를 듣습니다. 이 강의 들으려면 필수 이론 특강 듣고 가세요. 그거 안 들은 사람은 이거 듣지 마요. 내가 제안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다 듣고 올까요? 에이, 됐어. 씨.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이럴 수 있잖아요. 간접. 이해 못할 게 없죠. 됐나요? 직접이냐 간접이냐. 댓글 좀 올려주실래요? 자, 헷갈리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지금. 아, 쌤, 이거는 직접이에요, 간접이에요? 같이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전통적 수단이 있고요. 자, 지금 수단 중에서 지금 뭘로 구별했습니까? 수단 중에서 예, 직접 수단, 간접 수단 요렇게 구별을 해봤고요. 또 요렇게도 구분합니다. 수단 중에는 전통적 수단이 있고 새로운 수단이 있어요. 여러분 요거하고 이거 같은 말이에요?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이죠. 그럼 다른 말이고, 그러면 이 둘이 항상 둘이 비교할 때는 둘이 구분하는 기준이 있겠죠. 여기도 둘이 구분할 때는 아까 방금 구분하는 기준 제가 알려드렸죠. 그런데 그러니까 직접적 수단은 새로운 수단이다. 뭐 직접적 수단은 전통적 수단이다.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끊으셔야 돼요. 오케이? 됐나요? 네, 참고로 이제 전통적 수단은 뭐냐면 음, 강제 집행, 즉시강제, 음, 벌 주는 거, 요런 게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있었던 수단이고요. 이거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다? 예, 새로운 수단입니다. 현대에 와서 생긴 것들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는 백 퍼센트 이행했냐 안 했냐 이걸로 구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전통이니까 옛날부터 있었던 거. 새로운 거는 말 그대로 최, 최근에 생긴 거. 그럼 최근에 생긴 거는 앞으로도 더 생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걸 외우지 마시고 요걸 외우세요. 요거는 전통적 수단이다. 강제로 집행하는 거. 강제 집행에는 또 뭐가 있더라? 대집행, 강제징수, 집행벌, 그리고 직접강제, 그리고 즉시강제, 경찰벌. 벌은 형벌도 있고 질서벌도 있고 어쨌든 요거 요 정도는 쭉쭉 나오셔야 돼요. 이런 것도 안 해놓고 어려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진짜 자격 미달. 아직도 강제 집행에 네 가지가 뭐가 있다. 아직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진짜 공부 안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일찍 일어나고 늦게 일어나고 문제가 아니에요. 공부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오늘은 딱 요 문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혹시 전통적과 새로운 이렇게 구별을 묻는 게 아니라 전통적과 직접을 묻는 것도 문제로 나오나요? 문제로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 나온 적은 없는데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전통적인데 전통적이고 and죠. 전통적인 수단 중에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봐도 여러분 이제 푸실 수 있습니다. 해볼까요? 이렇게 전통적 수단 중에서 또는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죠. 똑같이 전통적 수단이면서, 아, 좋은 질문이에요. 이면서 어때요? 뭐 직접적? 예. 직접적 수단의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예. 이렇게 물어보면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사실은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야, 이것도 헷갈린다, 이것도 헷갈린다 이러면 이제 그 그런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죠. 여러분들은 이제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해볼까요? 해봅시다 우리. 아, 좋은 질문이네. 예, 이런 거 좋아요. 여기서 해봅시다. 여기서. 음. 자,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최봉구님. 자, 연습. 본인이 이제 알고 있는 선에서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아, 댓글 주세요. 댓글 주세요. 댓글 여기 주시고. 댓글 여기다 올려주시고. 자, 해보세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전통적 수단이면서 직접적 수단에 해당하는 것은 같은 말입니다. 이거는. 예, 찾아보세요. 자, 일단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전통적 수단, 예, 이걸 먼저 이제 잡으셔야 되겠죠. 전통적 수단 아까 뭐라 했다? 그렇죠. 어. 경찰벌, 강제 집행, 그리고 즉시강제. 얘가 이제 전통적 수단이에요. 일단 이걸 잡으셔야죠. 그렇죠? 뭐 있습니까 여기에? 어, 전통적 수단. 여기, 여기, 그렇죠? 여기, 여기. 대집행이나, 아, 여기. 음. 아까 강제 집행에는 그렇죠? 대집행, 그리고 집행벌. 집행벌은 다른 말로 하면 이행강제금이라고 했습니다. 시험에서는 이행강제금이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강제, 징수, 어, 직접강제. 어쨌든 얘네들이 다 뭐다? 예, 전통적 수단. 요게 암기가 정확하게 딱 돼 있어야죠. 그쵸? 음. 그러니까 전통적 수단 골랐습니다. 그렇죠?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지금 전부 다 예, 새로운 수단이니까 일단 제껴. 그렇죠? 지우면 되겠네. 그러면 이제 여기 주황색 표시된 애들 중에서 뭘 찾는다? 직접적 수단에 해당하는 거. 직접적 수단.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서 직접적 수단 뭐 있습니까? 경찰벌. 벌 준다고 해서 어때요? 다음에 백 퍼센트 이행하느냐? 그건 아니라 했죠? 간접입니다. 간접. 어. 집행벌. 이것도 마찬가지죠? 간접이라 그랬고. 즉시강제. 직접. 강제징수. 직접. 왜?
어쨌든 의무가 바로 이행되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백 퍼센트. 그렇죠? 대집행 이것도 본인이 직접 했냐 대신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의무가 어쨌든 이행된 상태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죠? 네, 그럼 됐네요. 디귿, 리을, 미음 요 세 개가 전통적 수단이면서 직접적 수단에 해당되겠죠. 뭐 반대로 물어볼 수도 있겠죠. 전통적 수단이면서 간접적 어, 의무 이행 수단에 해당하는 거. 그렇게 물어보면 기역, 니은이라고 하면 될 테고. 그러니까 이게 딱 제대로만 잡으면 어때요? 이렇게 물어봐도 풀 수 있고 저렇게 물어봐도 풀 수 있는 겁니다.